Welcome to HeyBear. 9월 19일 아침에도 여저시 트레드밀 10km. 어떤 분이 뭐 재활훈련 하시냐고 묻는데 재활훈련을 걸그룹 영상 보면서 10km나 달리나? 걷기부터 하지 않나요? 그리고 저녁엔 디자인공원 시계방향 10km 언덕에서 가속. 저는 조깅이라 생각하고 뛰었는데 이 다음날 허벅지가 뻐근할 정도의 강도였습니다. 여기 D공은 그 양산인 마라톤 클럽들이 정기 모임을 가질 정도의 달리기 방앗간입니다. 한 바퀴 1.2km인데 이 시계 방향으로 돌면 이 중간에 30m 상승 언덕인데 여기서 오히려 가속하면 정상에서 죽을 맛입니다. 페이스 유지가 벅찬 코스인데 훈련이 힘들어야 대회가 쉽습니다. 근데 요즘 저녁에 선선해지니 산책하는 사람이 많아서 이 사람 피해 뛰느라 조금 위험하네요. 바로 헬스장 복귀해서 옷 갈아입고 쿨하게 턱걸이 7세트 완료합니다. 웨이트를 꾸준히 해서 뭐 소위 말하는 무게 치는 게 늘어나긴 하는데 마라톤하는 입장에서 이것 자체도 밑빠진 독에 물 붓기입니다. 보통 30km LSD하고 풀업하면 지금처럼 20개 하던 거 15개로 개수 확 줄고 벤치프레스도 무게 확 줄어듭니다. 말 그대로 근육까지 태워버렸단 거지. 제가 그래서 엄청난 근육량을 자랑하는데 입상까지 해내는 그런 근육형 러너를 리스펙합니다. 일반적인 러너보다 3배 더 노력을 했단 거잖아. 달리기 능력과 근육량을 같이 올렸다는 거. 저도 그런 입상 시력과 근육량을 만드는 게 목표긴 한데, 목표하니까 생각나는 게, 목표가 생기면 그 동기가 생기지만 동시에 절망하는 계기를 만들기도 합니다. 저도 허구한 날 씩 웃으며 뭐 소맥 퍼마시며 뭐 세상 즐겁게 사는 것 같지만 작년부터 목표 달성이 안 될 때마다 이 정신 나간 기록 갱신하는 주변 지인들 볼 때마다 좌절하곤 합니다. 입 밖으로 표현을 안 해서 그렇지 80% 사람은 그냥 편한 조깅을 추구하는 사람이고 그 나머지 20%는 목표 달성하려고 달리는 걸로 압니다만, 과격하게 달리는 사람들한테는 그 SNS든 뭐 지인이든 항상 뭐 선수도 아닌데 왜 그리 열심히 하냐, 뭐 달리기 특정 기록에 집착하면 뭐 즐기며 달릴 수 없게 된다, 뭐 이런 진심 담긴 조언을 해주시는 사람도 많을 테고, 경우에 따라 이 뭐 겐세이 놓으려고 뭐 그런 말 하는 사람도 실제 많긴 한데, 저도 러닝판에서 하도 사람 많이 보다 보니 이게 9월 20일 아침에도 10km 조깅 나왔다가 뭐 고양이도 보고 잠시 마음을 가라앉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일단 국내 러닝판에서 가장 많은 연령층인 선배님들 나이대 그 70, 80년 이 출생하신 분들은 뭐 학교도 그렇고 뭐 가정에서도 가부장적인 뭐 그런 폭행을 당하고 폭언 욕설을 가해도 문제가 되지 않던 그 사회를 견디는, 지금 시대 기준으로 용납이 안 되는 아주 거친 낭만의 시대, 야만의 시대를 살았습니다. 자기 의견을 낼 수 없었던 세대가 이제 조금이나마 자리를 잡고 이 카본 신발 정도는 가볍게 살 수 있는 시대가 돼서 내가 이 나이 먹고 이젠 내가 하고 싶은 달리기 제대로 해보겠다라고 목표 잡았는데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주변에 쓸데없는 힐링 캠프가 너무 많습니다. 뭐 천천히 달려야 오래 즐기며 달릴 수 있습니다. 뭐 온갖 미사여구로 치장된 힐링 멘트에 뭐 철학적 어구도 구사해서 뭐 SNS와 유튜브에 뭐 목표 지향적 태도를 비판하는 게 많은데, 글쎄요, 지금껏 자기를 그 사회, 가족에게 희생했던 선배들 세대가 이제 내가 주도적으로 더 나이 들기 전에 내 몸으로 뭔가 성취하겠다는데, 따뜻한 말로 위장한 남이 발목 잡는 힐링 멘트는 저는 그냥 정서적 약물이라고 봅니다. 아, 달리기가 비트코인이야. 부동산 투기도 아니고 내 두 다리만 믿고 훈련한 당신을 말리고 비난하는 사람보다 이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주변에 새롭게 만날 사람은 많고, 아, 원래 사람 유형이 그래요. 뭔가를 말리는 사람보다는 이 붐업해주는 사람을 만나보면 카페에서 아메리카노 한 잔 마시는데 아이디어 스톰이 넘쳐 흐릅니다. 저도 사람인지라 이 카페만 가면 막 러닝판 애들 뒷담하다가 요 근래 만나게 된 사람들이랑 대화해보고 저도 아주 조금 변해서 이제 여러가지 아이디어 스톰을 요 근래 만나는 사람과 하게 되는데, 눈앞에 소주잔이 아닌 아메리카노 한 잔만으로도 분위기가 그렇게 끌어오르고 시간 가는 줄 모르더라고. 여하튼 복근 만든다고 원빈 되는 것도 아니고 뭐 인터벌 백날 친다고 우리가 킵초게 되는 건 불가능합니다. 저도 그냥 이렇게 열심히 운동해도 그냥 동네 아저씨입니다. 하지만 운동 손 놓는 순간 망가지는 건 한순간입니다. 텐션 유지하며 살자고요. 신체적 나이는 본인이 붙들기 나름. 9월 20일 수요일 밤은 벽계자 훈련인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목요일로 미뤘습니다. 1시간 전에 훈련 연기한 거 죄송합니다. 리라 이런저런 런투유 분들. 근데 런투유는 급이 다 맞고 1시간 자유조긴 했다는데 <laughs> 아, 가을 대회 때 사고 치시겠네요. 응원합니다. 여하튼 이따가 양종 트랙이랑 사마에서 봐요. 안녕!